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시정뉴스입니다. 직장에서 주 5일 근무제가 시행되면서 초중고등학교에서도 주 5일 수업을 한 달에 두 차례 실시하고 있는데요. 학교에서 배울 수 있는 지식을 넘어 값진 경험 속에서 배울 수 있는 시간들로 보내시기 바랍니다. 시정뉴스 첫 소식입니다. 용인시는 지난 4일 폐막한 경기도 체육대회에서 종합 3위의 성적을 거뒀습니다. 5월 2일 31개 시군 선수단 6,700여 명이 참가한 이번 대회에서 수원시가 종합 1위, 성남시가 종합 2위를 차지했습니다. 용인시는 축구 종목에서 징벌 관계로 참가하지 못했음에도 불구하고 엘리트 체육으로 육성하고 있는 씨름, 보디빌딩에서 우승을 차지하는 한편 궁도, 복싱, 탁구에서도 예년에 비해 높은 실력 향상으로 종합점수 21,187점을 획득함으로써 종합 3위를 차지했습니다.
올해 개최된 경기도 체육대회에서 우리 시가 종합 3위를 한 것은 씨름, 보디빌딩 종목이 우승하였고 20개 모든 종목이 골고루 선전한 결과입니다. 이 결과는 용인 시민의 화합된 모습이 있었기에 더욱더 빛나는 것 같습니다.
2일 개막식을 시작으로 4일 폐막한 이번 체육대회는 3일간의 열띤 경쟁으로 각 지자체 간의 우위와 화합을 다지는 초석이 되는 한편 경기체육계에서 용인의 위상을 재확인하는 기회가 됐습니다. 한편 내년 수원에서 열리는 제53회 대회에서도 용인시의 우승을 기원해봅니다. 용인시 노인복지회관은 5월 4일 오전 11시부터 노인복지회관 야외 무대에서 제34회 어버이날 기념행사를 개최했습니다. 충절과 효의 도시인 용인에서 열린 이번 행사에서 효행상 시상과 장한 어버이상 시상식, 카네이션 달아드리기, 100세 어르신 축하 헌주, 떡 절단식 등의 행사와 연예인 축하 공연, 작품 전시회, 거북이 마라톤 등의 다채로운 행사가 함께 열렸습니다. 또한 8일에는 기흥구에 소재한 한세유통에서 오전 11시부터 관내 어르신을 초청한 가운데 경로 큰잔치 행사가 열렸으며 이날 용인시 에이스 어머니 봉사단도 도우미로 나와 따뜻한 풍경을 만들어내기도 했습니다.
아유, 동네에서 효도잔치 어버이날 해줘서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즐겁고 많은 웃음을 잃고 참 얻고 갑니다. 감사합니다.
문화복지 행정타운과 신갈 지역에서는 모처럼 관내 어르신들이 3355 나들이를 나오셔서 뜻깊은 여러 행사를 통해 즐거운 시간을 보냈습니다.
비디오 아티스트 고 백남준을 기리는 백남준 미술관의 기공식이 지난 9일 용인시 기흥구 상갈동 미술관 건립부지에서 개최됐습니다. 백남준 타계 100일을 맞아 지난 9일 용인시 기흥구에서 열린 이번 행사에서는 안은미 무용단의 축하 공연과 백남준의 일대기를 담은 영상도 방영돼 주목을 끌었습니다. 미술관은 건평 1,695평의 지하 1층, 지상 2층 건물로 총 사업비 289억 원이 소요되며 2007년 10월 완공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Now we all come back here, Namjoon. We celebrate for his new museum, and he is happy. Namjoon, congratulations today.
이번 용인시 기흥구에 건립될 백남준 미술관은 향후 용인이 미디어의 산실로 나아감은 물론 세계적인 아티스트를 기억하는 사람들의 새로운 명소로 자리매김되는 좋은 기회가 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불기 2550년을 맞아 부처님 오신 날 법요식이 용인중학교에서 오후 7시부터 열렸습니다. 법회의 가장 중요한 의식 중 하나인 부처님 오신 날 행사는 용인시 관내 사찰 관계자와 각계 인사, 불자들이 참여한 가운데 부처님의 자비가 온 누리에 펼쳐지기를 함께 기원했습니다. 이날 행사에서는 발원문 및 법원 낭독, 제등 행렬 및 불교 합창단의 공연 등 법회의 주요 의식이 많은 불자들이 지켜보는 가운데 의미 있게 열렸습니다. 내가 죽어서 남을 기쁘게 하고 나를 버려서 남을 살찌우는 자비의 정신답게 부처님의 크신 뜻이 용인에 가치 있게 뿌리 내리기를 기대해봅니다. 용인시는 행정자치부가 실시한 전국 지자체 물가관리 실적평가에서 2005년 하반기 물가관리 실적 우수도시로 선정됐습니다. 용인시는 지난해 7월부터 12월까지 6개월 동안 시행한 평가에서 물가관리 추진체계 구축, 현장 중심의 지도 점검, 업주의 자율적 가격 안정 유도, 소비자 중심의 자율물가 통제 기능 활성화, 지방 공공요금의 안전관리 등 개인 서비스 요금 안정화에 노력한 실적이 우수에 선정됐습니다.
근본의 지방 물가 관리를 통해 서민 생활에 크게 기여한 바를 인정받아 행정자치부로부터 우수기관으로 선정되었습니다. 앞으로도 일반 업소의 자율적인 참여를 유도하여 서민경제 생활에 보탬이 되도록 최선을 다하여 노력하겠습니다.
용인시는 그동안 물가조사를 실시한 분석 자료를 시 홈페이지에 게시해 시민들에게 제공하는 한편 물가관리 모범업소를 지정해 80개 업소에 대해 쓰레기 봉투와 상수도 요금을 지원하는 등 인센티브를 부여해 업소의 자율적인 참여를 유도하고 물가 안정을 도모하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지속적인 물가 관리를 통해 우수도시로서의 면모를 이어가기를 기대해봅니다.
용인시는 8월 중 청소년 여름방학 영어 캠프를 관내 초중등 학생을 대상으로 용인 외고에서 개최합니다. 소년 소녀가장과 수급자 자녀 등 저소득층 자녀 90명과 일반 청소년 90명을 대상으로 하며 특히 저소득층 자녀에 대해서는 참가비를 전액 시비로 지원할 예정이고 일반 청소년은 원가 161만 원의 20%인 32만 원만 부담하면 됩니다. 신청은 한 세대 한 명만 가능하고 자격 불충족 시 선발이 취소되며 7월 초 용인시청 홈페이지에서 신청하면 무작위 추첨으로 선발해 7월 중순 발표할 예정입니다. 영어 캠프 프로그램에서는 영어뿐만 아니라 다양한 커리큘럼과 국제문화를 습득하게 되며 실적과 경험이 풍부한 외부 전문기관이 위탁 운영해 그 효율성을 높일 예정입니다.
비용이 부담되어서 해외 연수 등이 어려운 저소득층 청소년과 일반 청소년들이 어우러져서 방학기간을 이용하여 영어권 문화와 생활을 체험하고 학습 동기를 유발하여서 사교육비 부담을 경감시키기 위한 그런 계획입니다.
이를 통해 경제적 부담 때문에 언어 연수를 누리지 못한 많은 청소년에게 교육 기회를 부여함으로써 사교육 위주로 운영되어 왔던 프로그램을 시 차원에서 해소하려는 시발점으로 앞으로도 지속적으로 운영되기를 기대해봅니다. 용인시는 관내 중소기업의 신기술 개발을 통한 기업 경쟁력 제고를 위해 올해 중소기업 기술개발 사업에 2억 원을 지원합니다. 중소기업 기술개발 지원 사업은 상대적으로 열악한 환경에 처해 있는 중소기업이 대학의 연구 인력, 시설 등을 활용해 신기술을 개발하는 방식으로 지금까지 총 34개 업체에 약 10억 원의 자금을 지원했고 33개 업체가 기술 개발에 성공했으며 지적재산권 8건을 취득하는 성과를 거뒀습니다. 신청서는 5월 22일부터 6월 9일까지 접수하며 6월 중 개최되는 기술개발 심의위원회의 심의 조정을 거쳐 7월에 협약을 체결해 연구개발비를 지원할 예정입니다.
관내 중소기업의 경쟁력을 향상시켜 지역경제를 활성화하고자 2000년도부터 산학연 공동으로 중소기업 기술개발 사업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금년도에도 관내 대학과 연계하여 개발 과제를 접수받아 7, 8개의 과제를 선정, 총 2억 원을 지원할 계획이며 경기도 산업 패밀리 클러스터 사업과 연계 지원하여 사업 효과를 극대화시킬 계획입니다.
참여를 원하는 중소기업과 대학은 중소기업 기술개발자금 교부 신청서, 사업계획서, 최근 결산연도 재무제표 또는 부가세 신고서 등을 구비해 용인시청 지역경제과로 접수하시면 됩니다.
다음은 시 공지사항입니다. 경기도에서는 민원의 근원적 해결과 삶의 질 향상을 위한 다양한 아이디어를 공모합니다. 현 실태 및 문제점, 그리고 개선 방안과 기대 효과 등의 아이디어를 작성하시어 경기 내 토론방 또는 우편으로 이달 27일까지 접수하시면 됩니다. 경기도에서는 남녀 평등한 세상 만들기라는 주제로 포스터를 공모합니다. 도내 소재한 청소년이면 누구나 참여가 가능하며 이달 10일부터 24일까지 용인시청 가족여성과로 작품을 제출하시면 됩니다. 용인시 무료 법률 상담이 다시 실시됩니다. 1대1 대면 상담으로 자유로운 분야의 상담이 가능하며 사전 전화 예약을 한 후 상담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다음 달 5일부터 연말까지 진행되는 무료 법률 상담에 시민들의 많은 관심 바랍니다. 다음은 취업 정보입니다. 지난주는 어버이날이었죠. 이번 주는 또 스승의 날과 성년의 날이 있는데요. 감사한 마음이 가득한 한 주 보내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시정 뉴스를 마칩니다. 시민 여러분 고맙습니다.